민수기 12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12장 내용입니다. 민수기 12장에는 명예욕에 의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이로 인해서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문둥병이 걸립니다. 그리고 모세의 중보 기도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섞여 사는 무리였던 잡족들로 하여금 탐욕을 그들이 부리기 시작하자 그 영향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 불평합니다. 원망 불평하는 그 소리를 모세가 듣고 모세 또한 그 영향을 받아서 모세의 그 사역이 70명에게, 장로 70명에게 분담되어지고 그 분담되어지는 그 가운데서 민수기 12장에서 모세가 실수를 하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향해서 비방한 이유가 나옵니다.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실수함을 보고 70인의 장로들에게 성령이 임함으로 인해서 예언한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의 명예 욕심 때문에 모세를 비방함으로 인해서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문둥병이 걸려서 진 밖에 7일간 쫓겨남을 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7일간이나 가나안 여정을 멈추어서 진에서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 섞여 사는 잡족들로부터 악영향을 받은 결과로서 민수기 11장 14절 말씀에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질 수 없나이다 라고 말한 그 결과로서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불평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힘도 잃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누이인 미리암과 그의 형인 아론으로부터도 명예 욕심에 의한 비방의 소리도 함께 들어야만 했습니다. 1절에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여 아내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신명기 7장 3절과 4절의 말씀과 출애굽기 34장 16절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해서 아론과 미리암으로부터 비방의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신명기 7장 3절 말씀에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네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 딸로 네 며느리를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하신 그 말씀과 출애굽기 34장 16절에 또 내가 그들의 딸들로 네 아들들의 아내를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 신들을 음란히 섬기며 네 아들로 그들의 신들을 음란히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하신 말씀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아론과 미리암으로부터 비방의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모세는 이미 결혼한 바 그에게는 장인 이드로의 딸인 십보라가 있었습니다. 십보라는 출애굽기 18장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두목을 삼아 주의 일을 행할 것을 알리신 후에 출애굽기 18장 27절 말씀에 모세가 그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했고, 5절 말씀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 아내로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전언하되 그대의 장인 나 이드로가 그대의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 두 아들로 더불어 그대에게 왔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때에 십보라 역시 그의 아비인 이드로를 떠나서 그의 고향으로 떠난 것으로 추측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그의 아내 십보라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스 여인을 취해서 아내로 삼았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과 그의 형인 아론은 모세가 구스의 여인을 취해서 아내를 취한 것을 빌미로 해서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이는 70인의 장로들에게 영이 임하여 예언했다는 소식을 들은 그들이 자신의 명예에 욕심을 품게 된 결과입니다. 모세가 구스의 여인을 취한 것은 믿는 자의 영적인 음행으로서 유대인 가운데 음녀는 매춘부 창녀를 일컫고 이방인의 음녀는 영적 음행 상태를 말해서 <clears throat> 신명기 7장 3절과 출애굽기 34장 16절에도 이른 바와 같이 믿는 자는 이방인 간의 결혼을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은 출애굽기 15장 19절 말씀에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며 여호와께서 바닷물로 그들 위에 돌이켜 흐르게 하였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육지로 행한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라. 말과 그 탄 자들을 바다에 던지셨음이더라 하였더라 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친히 본 자이고 모세를 도와야 할 일꾼이었으나 자신의 명예 욕심 때문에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을 빌미로 하여 그의 오라비인 아론을 앞세워서 모세를 비방하였던 것입니다. 비방의 죄의 동조는 결코 혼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의 오라비인 아론을 죄짓는 가운데로 끌어들인 것입니다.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은 분명 구스의 여인을 취한 모세가 죄를 지었는데 출애굽기 34장 1절에 이를 하나님께서는 치부하지 아니하시고 미리암에게 문둥병으로 치신 것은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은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을 빌미로 하여 모세에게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모세를 세운 그 주권 앞에 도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세 역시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은 모세가 비방의 소리를 들어야만 했던 죄를 제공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회자의 실수와 허물은 믿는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 있음과 비방거리가 될 수 있음을 목회자는 깨달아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아내인 십보라를 그의 아비인 이드로를 따라 그의 고향으로 가게 하신 것은 가나안의 여정길을 포기한 이방인의 여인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함을 보여주는 신뢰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비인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숭배자로서 그가 아브라함을 따라 하란으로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란에서 그의 아비인 데라를 죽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하심을 들었던 아브라함을 가나안에 들려 보내셨습니다. 이는 우상 숭배자와 이방인의 여인으로 우상을 섬긴 자는 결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이르지 못함을 보여주는 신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와 십보라는 부부였습니다. 그러므로 부부도 이와 같이 몸으로는 서로 사랑하였으나 정신적으로 함께하지 못하는 부부가 많음과도 같이 십보라는 하나님의 명령하심에 따라 가나안의 여정을 함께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하듯이 하나님께서 모세가 구스의 여인을 아내로 삼은 것을 용서하심은 이방인의 환영받지 못한 여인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가나안으로 향하고자 하는 그를 모세의 아내로 삼아서 그로 하여금 모세를 내조하며 그와 함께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게끔 하신 것입니다.
2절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영적 권위에 대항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랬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 자신의 명예 욕심 때문에 욕심을 품어 모세가 구스의 여인을 취하자 이를 빌미로 하여서 그의 오라비인 아론을 앞세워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이와 같이 비방함은 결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기에 미리암은 아론과 함께 모세를 비방하는 일에 동조했던 것입니다. 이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인정하여 주십니다. 3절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의 3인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3인이 나오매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인정하여 주시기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온유함은 도덕적인 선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대신관계 가운데서의 온유함을 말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세는 절대적으로 순종했다라는 뜻입니다. 온유함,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아나무이고 70인역에서는 프라우스라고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마음이 온유한 자를 뜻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해서 비방하는 미리암과 아론에게 모세는 다른 선지자와는 다름을 일컬어서 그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5절로 7절에 일반 선지자의 계시와 모세에게 했던 계시가 서로 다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5절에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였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신실한 자가 됨이라 그랬습니다. 본문에는 충성됨이라 그랬는데 충성됨이 아니라 신실한 자가 됨이라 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일반 선지자와의 계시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일반 선지자들은 이상 가운데에서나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알려주었으나 모세는 그렇게 행하지를 아니하였다고 하여서 모세와 일반 선지자인 미리암과 아론 너희들과는 다름을 말하여서 모세의 추락된 영적인 권위를 직접 세워주셨습니다. 8절에 모세와 일반 선지자와의 다른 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달리 말하면 난해한 말로 아니하여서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는 대면하였듯이 하였다고 해서 입과 입을 마주하여라는 의미로서 입을 보고 하듯이 하였다라는 뜻으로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의 일반 선지자와는 다름을 알리셨습니다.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는 직접 말하였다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일반 선지자에게는 이상이나 꿈을 통해서 계시하였으나 모세와는 직접 말하였다고 해서 일반 선지자인 미리암과 아론 너희들과는 달리 대우하였음을 알리셨습니다. 이는 모세는 들은 가운데서 확실하게 계시의 말씀을 말해서 대면하다라는 뜻은 파렘, 엘, 파임이라는 뜻으로 미리암과 아론 너희와는 달리 계시 방법 가운데서 차등을 주셨음을 알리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이 여기서 대면했다라는 이 대목을 가지고서 출애굽기 33장 19절로 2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니라. 또 가라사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라고 해서 대면했다라는 이 뜻의 히브리어 파렘 엠 파림이라는 이 말을 얼굴과 얼굴을 대하였다는 뜻으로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했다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친밀한 가운데서 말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과 직접 대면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와 그와 같이 친밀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시의 말씀을 말하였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였다고 한다면 출애굽기 33장 20절 말씀에 또 가라사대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하신 말씀과 디모데전서 6장 16절 말씀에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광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이란 그 말씀과 상충을 이루기 때문으로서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계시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려서 일반 선지자인 너희들은 이상과 꿈을 통해서 계시의 말씀을 들었지만은 모세와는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알리셨습니다. 그러니까요, 대면했다라는 이 말은 그와 같이 친밀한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는 보여주듯이 말씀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인 민수기 11장 8절에서 행한 것은 세상의 맛을 내기 위해 자신의 의지대로 만나의 맛을 바꾼 것이고, 출애굽기 16장 5절에서 안식일을 예비하기 위해 만나를 예비하여 간직한 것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함으로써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회막 가운데 선 세 사람에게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과는 달리 말씀하셨다고 하여서 명백히 말하고, 이 말은 보다, 인지하다, 바라보다라는 히브리어 라에서 유래된 말로서 출현, 보여지는 것, 형상, 모양이라는 히브리어 마르에와 말하다라는 히브리어 다마르의 합성으로서 보이듯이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라는 뜻으로서 일반 선지자인 미리암과 아론 너희들과는 다르다는 뜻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는 난해한 말로 하지 아니했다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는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셨는데 본문의 은밀한 말, 이 말은 히브리어로 히다인데 수수께끼, 난해하고 당혹해 하는 말이나 문제라는 뜻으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일반 선지자와는 달리 난해한 말로서 그를 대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 당신의 모습을 보이겠다고 하셨습니다. 본문의 형상은 히브리어로 테무나인데 초상, 형태, 외관이라는 뜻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일반 선지자와는 달리 모세는 하나님과 유사한 하나님을 닮은 모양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는 일반 선지자와는 다름을 말해서 차이가 남을 말씀하신 후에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셨는데 모세가 구스의 여인을 취한 것은 대인관계 가운데서 죄를 지은 것이지만은 미리암과 아론이 직접적으로 모세를 비방한 것은 대신관계 가운데서 모세를 비방한 것이므로 모세의 죄보다 미리암과 아론의 죄가 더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구스의 이방의 여인을 취한 후에 이를 깨닫고 회개하였음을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믿는 자의 죄를 그냥 덮어줄 리가 만무함으로 모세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백하여서 회개했음을 유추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누가복음 17장 3절로 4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책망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해라. 만일 하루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얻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라고 했어. 모세는 분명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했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을 따로 책망하지는 아니했을 것입니다. 또한 아론도 책망하지 아니하였음도 두 가지의 경우를 유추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첫째로 아론은 대제사장이므로 아론의 권위를 생각하여 따로 책망하였거나, 아론 역시 모세처럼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여서 용서함을 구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지은 죄를 회개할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주제입니다. 선지자와 사도와 신자에게도 차등이 있습니다. 다 같은 목사이고 다 같은 선지자고 다 같은 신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분명한 것은 이와 같이 차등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이 차등이 어떻게 갈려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말씀은 이 영향이 바로 섞여 이스라엘 가운데 섞여 사는 무리인 잡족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잡족의 그 탐욕의 욕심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의 원망의 소리를 들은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 불평하였다가 자신의 사역이 70인의 장로들에게도 분배되었고 그 분배된 그것을 틈타서 모세가 실수함으로 구스의 여인을 취하게 되자 이를 빌미로 해서 그를 비방함으로 말미암아서 가져온 결과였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한 사람의 탐욕의 그 욕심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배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함에 있어서 겸손할 줄 알게 하시고 자신의 죄를 발견하거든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줄 아는 진실한 자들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되돌려 드릴 줄 아는 신실하고 진실한 자 되어서 하나님 편에 늘 서기를 힘쓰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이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총의 삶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